뿌리고
사장님. 예, 예. 그리고
짱이야.
바꿔 입었어요? 아, 거꾸로예요? 여보, 아까 자기가 입은 게 맞나 봐. 미안해. 이렇게. 아니요. 이게 앞으로.
아니, 아니, 아니.
앞쪽으로.
배고파?
그냥 이렇게.
아니야?
응. 아까 입고 입은 게
아니야?
마스크는 다음에는 파란색이 바깥으로 나오게 하시면 되세요.
맞아. 어머, 또 거꾸로.
아니, 그냥 하세요, 돼요.
괜찮아요?
이거 끄는 뒤에 묶으시고요.
네.
아이 싫어, 아이 싫어.
네, 다 했어요.
알코올? 다, 저기도?
네, 뿌리고요.
오래 잘 깨있네. 눈도 또랑해졌네. 응? 누구야?
누구야?
둘이 닮았나 봐보자.
음,
우리 그 받아준 선생님 있잖아.
음,
나한테 와서 애기 보여준 선생님. 그 선생님 오늘 있었는데 전해주면서 애기가 아빠랑 너무 똑같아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기억나세요? 근데 그때 여기서도 봤어요 그러는 거야. 그때도 우리 진짜 봤잖아.
음.
다 기억하고 있더라고.
짱이야.
뭘 그렇게 노려보고 있어?
어머, 그렇게 느꼈어.
아빠야? 아빠 째려봐 버려.
오늘 땀 났죠? 덥네, 우리 고양이. 덥죠? 덥지?
살아있는 거지? 응? 인형같이 그렇게 가만히 있지 말고.
어이구, 덥다.